네.
예를 들어서 1억이 넘기면 버는 거죠.
5천만 원 그냥 버는 거죠.
어느 정도 금액으로 어떤 사업까지 가능한지.
유망해요.
김짠부. 20대들이 꼭 부동산으로 부자가 돼야 될까라는 거에 좀 의문이 드는 거예요.
아, 아니죠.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. 그런데 제가 취업 준비생 시절에 그 얘기를 들었던 거예요. 이력서를 넣어도 20군데 넣었는데 다 떨어졌어요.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고? 무슨 소리야. 내가 들어갈 회사가 한 군데도 없는데. 그래서 막 공무원 시험 준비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. 그냥 보통 사람이 가는 길이 아니라 다른 길 조금만 노력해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. 많은 분들이 좀 사업을 되게 어렵다고, 그리고 사업하면 이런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예전에는 뭐 사업하는 사람한테 시집도 가지 말라고 했잖아요. 결혼도 그런 얘기 했었거든요. 그런데 실제로 또 사업을 해보면 그렇지가 않아요. 노점도 있고 뭐 푸드트럭도 있고 코인 노래방이나 스터디 카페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원래는 권리금이 많았지만 권리금을 좀 할인해서 나온 매물들, 그런 걸 활용을 해서 수익을 거두는 방법도 있거든요. 제가 아는 분도 PC방 망한 것만 매입을 해서 상가 건물을 매입하는 거 아니에요. 그 임차인은 운영을 못해서 망한 거예요. 그 망한 거를 권리금이 만약에 1억이라고 하면은 뭐 2천, 3천, 4천에서 매입을 했겠죠. 한 2천대에서 매입을 해가지고 다시 이거에 피를 더 5천을 붙여서 또 내놓는 거예요.
이 권리금에 대해서 지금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.
아, 네네. PC방을 예를 들면 만약에 보증금 3천에 월세 100만 원이에요. 그거는 임대차 조건인 거고, PC방을 차리려고 하면 이런 시설 인테리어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컴퓨터도 놔야 되겠죠.
네네. 네네.
그런 게 이제 시설 권리금이라고 하거든요. 인테리어하고 물품대가 들어가는 게, 그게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한 1억에서 2억 사이가 들어가거든요.
네.
잘 되면은 그 돈을 다 회수할 수가 있지만 영업이 안 되면 그 권리가액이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.
가치가 떨어지는 거죠.
네네. 시설비가 1억 5천 들어갔어도 이거를 5천만 원 미만에서 그냥 거래가 형성되는 거예요.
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PC방 좀 잘 알고 맨날 가봤더니 약간 아쉬운 점이 보인 거예요.
네. 네. 그렇죠. 네네.
실제로는 1억 5천 권리금이었던 곳이 너무 쫄딱 망해가지고 5천만 원 정도 나와서 제가 그걸 이제 잘 운영을 했고 마케팅도 해가지고
네. 네, 5천만 원 나와서 그거를 다시 권리금을 1억에 넘길 수가 있는 거예요.
1억 5천까지. 네, 그러면 예를 들어서 1억이 넘기면 버는 거죠.
네. 5천만 원 그냥 버는 거죠. 세금 부분도 유연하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.
네네.
왜냐하면 원래 1억 5천짜리를 1억에 사고 5천에 산 거잖아요.
네.
이걸 다시 그냥 넘겼다 하더라도 임차인의 시설을 권리하고 했을 때는 양도세가 붙지가 않아요.
그 5천에 대해서 양도세가 안 붙어요?
예. 네네.
우와.
원칙상은 신고를 해야 된 거지만 사실 이거는 부동산 등기가 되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통상 보통의 임차인분들은 그냥 시설 권리금을 주고받고 하는 거지 이거를 그냥 부동산 거래하는 것처럼 신고하지가 않잖아요.
네네네.
그래서 이제 세금은 없는 겁니다. 그러니까. 네.
근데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송사무장님이 이제 지금 현존하는 <laughs> 재테크 유튜버 분 중에 가장 잘 아신다고 생각하는 게 지금 운영하시는 그런 오프라인 사업들을
네. 네네. 네. 네.
테니스장, 네, 그다음에 소호 사무실, 네, 스튜디오도 있고 고시텔도 있고 수영장, 네, 그다음 축구장, 네, 펜션, 네, 뭐 카라반도 있고, 네.
맞아, 펜션, 카라반 펜션.
18개 넘죠.
18개요?
네네. 하다 보니까 늘어난 것 같아요. 이게 돈을 벌려고 막 한 게 아니라 이런 거는 이렇게 만들어주면 많은 분들이 올 수 있지 않을까?
그러니까 아까 제가 PC방도 소개해드렸지만 만약에 제가 PC방을 좀 자주 갔던 사람이라고 하면 저는 PC방을 차렸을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어떤 거 어떤 걸 좋아하는 포인트가 딱 보이잖아요. 소비자로서 이해하면 이용자가 아, 여기 주인은 물도 안 갖다 주고 라면이나 이런 것도 없고, 그래서 소비자로서 불만을 느끼면 아니면 부족함을 느끼면 안 오게 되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거기는 영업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.
네.
그러면 그런 데 걸 사서 원래 이런 부분을 채워주게 되면 그거는 좀 잘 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
네.
그런데 제가 이렇게 사업을 하는 거는 우리 생활을 하면서 좀 필요한 부분이 되게 많은데 그게 있지만은 만족해주는 시설이 아닌 경우이거나 아니면 없거나 그런 걸 좀 제공하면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.
그러니까 송 사무장님은 어딜 가서 아, 불편해, 아, 좀 약간 불친절하네, 혹은 맛이 없네, 혹은 약간 아, 이런 게 좀 아쉽다 하면은 그걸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한번 잘 해보면 좋겠는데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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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이런 생각하시는
그러니까 어디 점포를 꼭 가면 안 되는 점도 이거는 여기는 뭐 때문에 안 되는 거구나 라고 해서 제가 결론을 내보고, 여기는 무엇 무엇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찾는구나, 그것도 메모를 해요.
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20대 애들이 그런 캐치가 좀 빠르잖아요.
빠르죠.
특히나 SNS 많이 단순히 그거를 그냥 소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송 사무장님처럼 나만의 메모장에다가 그런 사업 아이디어 같은 거 적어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다.
종잣돈 모으던 시절부터 마음을 먹었었기 때문에 메모를 하는 습관이 있거든요.
네. 네. 김짠부 어느 정도 금액으로 어떤 사업까지 가능한지 뭐 예시나 이런 게 좀.
어떤 성과를 거두면 어떤 상품을 줄까? 저는 상품을 줄 거를 항상 좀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.
네네네.
그렇게 하다 보니까 있는 상품에 라벨을 찍어서 주기도 하지만 어느 순간에는 없는 제품을 아, 이런 게 생활을 할 때 필요했는데 없었다. 만약에 뭐 부동산 계약을 하러 갈 때 필요한 이런 서류 가방 세트?
네. 네.
그런 게 없는 거예요. 제가 경매를 하면 법원에 입찰을 하러 가려고 하는데 그냥 이 가방 하나만 딱 들고 나가면 여기에서 다 해결되는, 우리 평상시 백에다가 이게 막 다 서류랑 넣기는 애매하잖아요.
네네네. 네.
그건 그대로 놔두고 그냥 법원 입찰할 때 그냥 가는 세트. 그리고 도장집 같은 경우도 어찌 뭐 제가 이 사업을 할 거 아니니까 도장집도 지금 대부분 보면 김짠부님 도장집 어떤 거 갖고 다니세요?
네. 저 도장집이 없어요.
없죠. 없거나 아니면 부모님 주셨다거나 도장집에 있는 그냥 허름한 거 갖고 다녀요.
네네네.
네, 그러니까 이거를 전문적으로 좀 잘 제작하거나 아니면 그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세트로 정말 필요한 거를 하는 게 없는 거예요.
네.
이렇게 보면 나와 있는 거를 잘 모아주는 것만으로도 그거 하나의 상품이 될 수가 있고 이걸 또 마케팅을 하게 되면 많은 분들이 팔 수 있지 않을까.
네.
인주 같은 경우도 정말 많이 쓰는데 인주도 예쁜 인주 안 쓰시잖아요. 그죠?
네.
다 대충 쓰거든요.
네, 다 대충 써요.
예, 왜냐면 이거에 대해서 가치를 못 가졌는데 내 인생에 의미 있을 때만 쓰게 되는 거거든요.
맞아요.
그전에 도장을 찍는다고 하는 거는 뭔가 계약을 하거나 뭐 혼인신고를 하거나 여러 가지 구청에 가거나 정말 중요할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이거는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예, 그래서 그런 제품을 조금만 더 꾸며준다고 하면 뭐 얼마든지 만들 수 있지 않을까. 이런 식으로 찾아보면 늘려갈 수 있지 않을까.
아무래도 이런 계약을 많이 하시니까 평소에 관심 있는 분야에 어떤 좀 저평가된 제품들이나 그런 것들에 좀 이제 어떻게 보면 브랜딩을 하는 거네요.
네. 네. 네네.
스토리텔링도 하고.
그렇죠. 네.
아.
그래서 사람들이 도장에 대해서도 도장은 어른들이 만들었잖아요. 그죠?
네네네.
젊은 20대 감성으로 만든 도장은 없거든요. 그 애기들 태어났을 때 그걸로 뭐 도장 만든다거나 뭐 상아 뭐 이런 컨셉으로 하면 아직 20대가 정말 만족할 만한 그런 도장은 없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예, 그래서 법인 도장은 또 되게 많이 발전했거든요.
네.
왜냐면 인주 없이 그냥 도장만 찍어도 되는데 개인 도장은 항상 인주 같이 하고 다니잖아요. 그럼 막 묻잖아요.
네, 맞아요. 네, 네, 네.
닦고. 그런데 법인 도장은 빼고서 그냥 찍으면 인주도 안 찍어도 돼요. 이거를 개인 도장으로 만들어서 그거를 조금 디자인만 바꿔서 하는 것도 괜찮겠고.
송사무장님 보실 때 2022년에 <laughs> 요즘에 퇴사율 역대급이고 그리고 공무원 지원이 정말 또 역대로 적고 그러니까 이제 다 본인이 이제 자기 일을 해야 된다 이런 2030이 좀 많아진 것 같은데 올해 추천하는 그런 사업이 있으실까요?
네. 네. 아, 퇴사 역대급이에요? 적어요. 네. 유망하다고 하는 거는 실버는 유망해요.
아, 요양병원 약간 이런 거요?
그 다음에 네네. 그러니까 실버 산업은 유망하고 키즈도 프리미엄은 유망하고 큰 테마로 봤을 때 그 다음에 우리 요즘 강아지라고 하죠.
아, 네네네. 아, 네네.
뭐 댕댕이.
네네네.
예, 이 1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반려묘나 반려견을 키우는 가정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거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시설 그거 만드는 것도 되게 유망합니다.
네. 네. 네, 맞아요.
간식은 너무 많이 또 만들고 있어서 저는 이제 남들이 다 하는 거에다가 무언가를 하나를 좀 더 더해야 된다.
맞아요.
예, 따라하지 못하는 아니면 자본이 들어와도 버텨낼 수 있는 그런 거를 미리 생각하고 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네네. 어, 어,
늘 소비자를 아는 걸 이해하는 걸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스터디를 하고 있어요.
어,
제가 무언가를 만든다고 했을 때는 그거에 대해서 그냥 내가 돈이 있고 이게 제품 멋있으니까 만드는 게 아니라 가장 먼저 소비자가 무엇을 좋아하지, 소비자를 움직일 수 있는지를 좀 파악을 하고 거기서부터 출발을 하거든요.
네, 네, 네,
지금 멍멍이 같은 경우는 반려견을 키우는 가정에서도 갈 곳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정말 지속적으로 방문할 수 있고 좋은 추억 만들 수 있는 게 무엇인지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좀 준비해서 그 사업을 좀 확장해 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
네. 와, 와, 진짜 뭐랄까 넷플릭스 볼 시간에 <laughs> 이런 거 분석해야 되는데 김짠부.